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수익을 서포트해드리는 백현서입니다. 이오스가 어제까지 하락세를 보이다가 오늘 소폭 상승했습니다. 오늘 이 이오스와 관련된 뉴스와 코인 투자 꿀팁 한 가지 알려드릴 예정인데요. 그런데 그 전에 제 정보의 정확성 빠르게 인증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월 2일 전날인 3월 1일 정확히 오전 9시 56분에 누사이퍼 진입가 200에서 210원으로 매수 지점 잡아드리면서 누사이퍼 관련된 급등이 나올 만한 소식이 공시로 뜰 거라고 함께 전해드렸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누사이퍼 3월 2일 정확하게 오후 3시에 상패 공지 나오면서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하는 정보는 바로 제가 아직 매도 사인을 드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제가 이렇게 매도 사인을 드리지 않았다는 건 더 오를 거라는 확신이 있다는 말인데 제가 어떻게 항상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투자에 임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히든루트를 통해서 입수하는 비공식 정보 때문입니다. 저 또한 기술적 분석으로 트레이딩을 5년 넘게 해왔지만 돈을 벌면서 뼈저리게 느끼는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정보인데요. 작년 12월 8일 위믹스 상패 발표가 나고 제가 12월 9일부터 이렇게 바로 매집을 해나갔죠. 무려 90%가 넘게 떨어진 상패 확정 종목을 제가 계속해서 매집을 해나갔습니다. 못 믿으실까봐 이렇게 동영상으로도 찍어놨고요. 그리고 2억을 추가 매집해서 현재 13억이 됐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아무 정보, 확신 없이 4억을 상패 종목에 투자하실 수 있으신가요? 제가 누사이퍼 그리고 위믹스 투자에 활용했던 진짜 정보, 아무데나 떠도는 그런 정보 말고 진짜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유일한 곳이 바로 보고 계시는 이 정보 공시방입니다. 이곳에 제가 투자에 활용하는 정보를 2년 넘게 공유해드리고 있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내고 계시니까요. 누사이퍼 3차 펌핑 진입 시기뿐만 아니라 올해 6월까지 제가 준비해놓고 수집해놓은 다양한 소스들로 진짜 특급 정보주죠. 정보주로 수익 제대로 내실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오스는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레이어 2 코인이죠. 아무리 제가 여러분들께 비공식 루트를 통해서 입수하는 그런 특급 호재를 드려도 이게 왜 호재인지 아셔야 한다고 매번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정보들은 무조건 알고 계셔야 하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해외에서 이더리움 기반 알트코인들의 세력, 고래죠. 고래들의 수상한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는데요. 이 이더리움 관련주들이 이더리움 대형 이벤트인 상하이 업그레이드 관련해서 빠르면 이번 주, 늦어도 3월 안에 순환 펌핑이 나와줄 것이라는 소스를 입수해 놓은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시기 위해서는 결국 이런 비공식 정보들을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사실상 개미 투자자분들이 이런 정보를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급등 종목들을 추격 매수하시다가 물리게 되는 겁니다. 제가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굳이 굳이 급등 종목을 사야 하신다면 작은 꿀팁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오전 9시에 항상 급등이 나와주는 종목들이 여기에 나오는데 9시에서 9시 15분까지 지켜보시다가 가장 많이 오르는 종목을 단타 매수하세요. 잘 모르시는 분들이 4%, 5% 오르는 것들을 보면서 이거 더 가겠는데? 하고 매수를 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물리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처음 물릴 땐 마이너스 5%, 10%로 물리시고 거기서 손절을 못하시고 계속 기다리다가 마이너스 20, 30까지 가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게 코인 시장은 성질 자체가 10% 오른 애가 그날 30%도 오르기 때문에 굳이 굳이 사셔야 한다면 제일 빠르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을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이것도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제가 매일 이 카톡방에 특급 호재를 가져다 드리고 호재 재료가 있는 급등 종목들을 하루빨리 사놓기만 하면 바로 다음날 오르는데 이런 리스크들 감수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일단 당장 이오스처럼 이더리움 관련주 순환매가 나와줄 5가지 종목 카톡방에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 매수 지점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매수하셔서 수익 내는 즐거움 꼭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